네, 오늘 이곳 백운산을 찾기 위해 점재 마을에 도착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4시부터 비 예보가 있고요. 좀 전에 충주의 계명산을 다녀왔는데 바람과 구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잘하면 산행 중에 비를 만날 수도 있겠다 싶긴 한데 어찌됐건 짧은 거리인 만큼 원복해서 다녀보기로 하겠습니다. 강원 챌린지에서도 제외됐고 100대 명산엔 들어있지만 많은 분들이 이미 찾은 다음이라 산계가 높습니다. 보시다시피 등로 좌측으로 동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고요. 등산로는 그리 길지 않은 코스지만 저 동강과 함께 일정 구간을 같이 진행을 합니다. 이곳 백운산은 영월 쪽에서도 북쪽에 있는 산으로 매년 피는 동강 진달래가 매우 유명합니다. 지금은 할미꽃 시즌은 지났지만 그래도 운이 좋다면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전 올랐던 점재마을 쪽의 모습이 보이고요. 이렇게 옆으로 계속 측면을 따라서 이동을 하다가 올라왔습니다. 백운산 정상부는 저 뒤편이 되겠고요. 다소 암릉 구간에 밧줄도 잡고 가야 하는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드디어 동강 할미꽃을 아련합니다. 이쁘게 피어 있고요. 아직 꽃봉오리가 벌어지지 않은 녀석들도 이렇게 자리합니다. 아래쪽 마을의 모습과 함께 백운산 자락이 이렇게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까칠한 능선길이지만 오늘은 저렇게는 진행을 안 할 겁니다. 이제 동강 할미꽃과 인사를 합니다. 안녕, 잘 있어. 네. 이쁘게 잘 자라길 기원하며 다시 길을 재촉하겠습니다. 정상까지는 1.1km 정도를 남겨놓고 있고요. 점재에서는 800m 이동했다고 나오는데 800m 안 넘습니다. 1km 넘은 상황이고요. 토탈 정상까지 하면 약 한 3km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오르겠습니다. 백운산은 오늘 오르면 다섯 번째 오르는 게 됩니다. 제가 제일 처음 백운산을 찾을 때 이곳 점재 코스로 진행을 했는데요. 그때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이었고, 지금은 이 백운산 코스를 이만큼은 다 돌아봤기 때문에 감회가 또 새롭습니다. 저 앞쪽 제작마을 쪽의 모습이 보이고요. 제작마을에서 만약에 하산을 한다면 이곳 점재까지는 약 한 4.5에서 5km 정도 걸어서 군복을 해야 합니다. 백운산 정상부의 모습이고요. 아래쪽의 모습은 이렇게 동강을 끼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지형과 닮은 꼴의 반도의 모습을 하고 있는 동강입니다. 솔직히 오늘 산행은 충주의 계명산에 이어서 제비봉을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할미꽃이 보고 싶어서 발길을 돌렸습니다. 할머니에 대한 기억이라고는 인자하셨던 외할머니에 대한 기억이 전부인데 대신 할미꽃으로 위로를 삼습니다. 백운산은 점재 코스와 그리고 문희마을 등 해서 총 3개의 코스가 있는데요. 이곳 점재 코스는 겨울철과 여름철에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경사가 가파르고 위험 구간이 많이 있어서.
이곳 영월의 백운산은 정선과 경계를 이루고 있고요. 동강을 끼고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머니의 품과 같이 포근함이 있습니다. 이렇다 할 빼어난 경치는 아니지만 동강을 사이에 두고 할미꽃 필 무렵 이곳을 찾는다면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상은 바로 위쪽에 있습니다. 약 한 150m 될 것 같네요. 드디어 <clears throat> 백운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정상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닥 조망은 없습니다. 오르고 내리는 과정에 능선길에서 좋은 조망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전히 바람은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네, 하산길은 아까 한 150m 정도 정상에서 내려간 다음 좌측부 개척 산행을 할 예정인데요. 정식 등산로는 아닙니다. 올라오면서 능선을 살폈고요. 한번 시간은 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만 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본 백운산 정상이고요. 이렇게 내려와서 원래는 저 앞으로 가야 되지만 능선길을 따로 뺐습니다. 네, 몇몇 흔적들이 보이는 걸로 봐서 아직 사람이 안 다닌 길은 아닌 것 같은데요. 묵은 길이 돼서 길이 뚜렷하진 않습니다.
사산길 좌측으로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길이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점재 마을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강가로 접근 중이고요. 새로운 길도 나름의 소득이라 할 수 있지만 그에 못지않은 부가 수익이 있었으면 비밀로 하겠습니다. 점재 마을로 접어들면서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약 한 500m 정도 걸어서 차량을 회수할 예정이고요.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아서 의도한 길을 제대로 다녀온 것 같습니다. 그닥 재미없는 영상이지만 나름 또 편집을 해서 자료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